요즘 낮 기온은 거의 한여름이죠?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걸 보니 진짜 여름이 성큼 다가왔다는 게 느껴지는 5월 말입니다. 이런 날이면 자꾸 생각나는 음식이 있어요. 기운 없고 입맛 없을 때 든든하게 몸을 살려줬던 그 한 끼. 얼마 전 문득 떠오른 그곳, 수원에서 장어구이 하면 떠오르는 장수천 한방민물장어 수원점입니다. 다녀온 건 조금 전이지만 그때의 기억이 강하게 남아서 이번에 따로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봤어요. 일단 외관부터 세련되고 깔끔한 건물이었습니다. 보통 장어구이집 하면 떠오르는 약간의 빈티지함이나 오래된 분위기가 전혀 없이 현대적이고 트렌디한 스타일이 눈에 띄었어요. 마치 카페처럼 깔끔하게 꾸며져 있어서 장어구이집이라는 인식이 살짝 깨질 만큼 첫인상부터 굉장히 세련되고 쾌적한 느낌이었어요. 일단 외관부터 세련되고 깔끔한 건물이었습니다. 보통 장어구이집 하면 떠오르는 약간의 빈티지함이나 오래된 분위기가 전혀 없이 현대적이고 트렌디한 스타일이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서는 순간 외관에서 느껴졌던 그 깔끔함이 고스란히 이어졌습니다. 장어구이집 특유의 전통적인 분위기 대신 클래식함보다는 세련됨이 묻어나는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정돈되고 환한 공간 덕분에 처음 들어섰을 때부터 위생적이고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정돈되고 환한 공간 덕분에 처음 들어섰을 때부터 위생적이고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요즘처럼 질 낮은 장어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이곳은 100% 무항생제 장어만을 사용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덕분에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고요. 사실 장어 맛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장어 그 자체의 퀄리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양념이나 굽는 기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장어 자체가 최상품이어야 진짜 장어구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장수천 한방민물장어 수원점은 재료부터가 이미 믿음을 주는 곳이었어요. 그런 면에서 장수천 한방민물장어 수원점은 재료부터가 이미 믿음을 주는 곳이었어요. 또한 인상 깊었던 건 일반 홀 좌석뿐만 아니라 단체 모임에 적합한 공간도 여러 곳 마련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요즘같이 지인들과 오랜만에 모임 갖기 좋은 계절에 이런 넓고 쾌적한 자리는 큰 장점이죠. 깔끔하고 여유 있는 단체석 덕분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앉아 맛있는 장어구이에 술 한 잔 곁들이기 딱 좋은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자리에 앉아 주문을 하고 나면 가장 먼저 기본찬이 정갈하게 세팅됩니다. 양파절임과 장어 전용 소스, 그리고 향긋한 깻잎절임과 상추깻잎으로 구성된 신선한 쌈채소, 거기에 아삭한 겉절이와 생강, 마늘, 쌈장까지 장어와 궁합이 좋은 반찬들만 쏙쏙 골라 나온 구성이라 기대감이 한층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었던 건 장어 먹을 때 빠지면 섭섭한 생강이었어요. 색감부터 너무 곱고 예쁘게 나와서 보자마자 아, 이건 장어랑 딱이겠다 싶은 느낌. 입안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생강은 장어의 고소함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숨은 조연이죠. 비주얼도 예쁘고 맛까지 조화를 이루니 한 쌈 가득 올려 먹을 상상이 절로 되더라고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였습니다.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장어 먹을 때 가장 좋아하는 기본찬 중 하나, 바로 깻잎절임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장어를 쌈 싸 먹을 때 이 짭짤한 간장 베이스의 깻잎절임이 은은한 향을 더해주면 그 맛이 정말 배가 되거든요. 기름지고 고소한 장어에 깻잎의 상큼한 향과 간장의 감칠맛이 더해지니까 입안 가득 조화로운 맛이 퍼지며 진짜 술술 들어갑니다. 드디어 숯불이 세팅되고 곧이어 기다리던 장어가 등장했습니다. 도마 위에 올려진 장어는 한눈에 봐도 큼직하고 통통한 살집이 눈에 띄었고, 아, 이건 진짜다 싶을 만큼 명품 장어의 퀄리티가 느껴졌어요. 비주얼부터가 일반 장어들과는 확실히 달랐고 탄력 있고 촉촉한 살결이 익히기 전부터 군침 돌게 하더라고요. 장어는 직원분께서 직접 구워주시기 때문에 딱 적당한 타이밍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장어를 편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소리, 노릇하게 변해가는 장어의 색감, 그리고 거기에 더해진 은은한 숯불향까지 정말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 순간이었죠. 장어 특유의 고소한 기름기와 숯향이 어우러져 입에 넣기도 전에 벌써 맛이 상상되는 기분이랄까요? 앞면을 노릇하게 잘 익힌 뒤 장어의 뒷면까지 정성껏 구워주시는데 특히 껍질 부분이 바삭하게 익어가는 모습에서 이미 겉바속촉의 정석이 예상됐어요. 불판 위에서 살짝 바삭해진 껍질이 고소한 향을 내며 지글지글 익는 모습, 그리고 그 속에 보이는 촉촉하고 도톰한 장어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완벽한 조합이 입안에서 펼쳐질 것 같은 느낌, 진짜 보기만 해도 만족감이 차오르더라고요. 숯불 위에서 노릇노릇하게 잘 익은 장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척척 잘라주시는데 와, 그 순간 진짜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 지글지글 소리와 함께 피어오르는 향, 눈앞에서 먹기 좋게 정갈하게 손질된 장어를 보니 하나 집어서 바로 입에 넣고 싶은 마음이 솟구쳤습니다. 마침 저녁 식사 시간 전에 도착해서 가게 안은 아직 한산한 편이었어요. 덕분에 창가 쪽 자리에 여유 있게 앉을 수 있었고 바깥 풍경을 바라보며 느긋하게 장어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죠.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자연광에 노릇하게 익어가는 장어까지 더해지니 그야말로 작은 힐링 같은 한 끼 식사였습니다. 자, 이제 모든 세팅이 완료되고 노릇하게 잘 구워진 장어까지 준비되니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 완료. 게다가 저희는 장어탕과 잔치국수도 추가로 주문했거든요. 덕분에 상 위가 한상 가득 푸짐하게 채워졌습니다. 뜨끈한 국물과 함께 곁들이는 장어, 그리고 깔끔한 잔치국수까지 더해지니 이건 뭐 보양식 풀코스 제대로 차려진 느낌이더라고요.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건 먹기 좋게 세팅해주신 파였어요. 보통 장어구이집에서는 보기 힘든 구성인데 이곳은 장어만이 아니라 곁들일 파까지 신경 써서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불판 위에 파를 살짝 구워서 장어와 함께 곁들이면 기름기는 잡아주고 향긋한 풍미는 더해주는 완벽한 조합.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집이 왜 장어 맛집인지, 왜 오래 기억에 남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어요. 이제 진짜 먹어볼 차례. 가장 먼저 장어를 상추에 올리고 그 위에 생강절임과 생강을 얹은 다음 쌈장을 살짝 발라서 한 쌈 크게 싸서 한 입.
하루였습니다.
우와, 첫 입부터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살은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 게다가 숯불에 구워져서 기름기는 쫙 빠지고 은은한 훈제향까지 더해져 정말 담백한 맛이었어요. 무엇보다도 장수천 한방민물장어 특유의 잡내 없는 깔끔한 맛, 그리고 고소함과 담백함의 황금 밸런스는 아, 이게 진짜 장어의 참맛이지 싶게 만들어줬습니다. 장어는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음식이라는 말, 이날 다시 한번 제대로 느꼈어요. 식사를 마무리할 즈음 장어뼈를 튀겨서 바삭하게 내어주셨는데요. 처음엔 살짝 딱딱해 보였지만 한 입 베어 물자마자 오도독 누룽지보다 부드럽게 씹히는 바삭한 식감과 함께 입 안 가득 고소함이 퍼지더라고요. 간단한 스낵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은근 중독성 있는 맛이라 마지막까지 정말 만족스럽게 즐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엔 장어를 깻잎에 싸서 그 위에 생강과 쌈장을 곁들여 한 쌈 더. 한 입 넣는 순간 깻잎 특유의 향긋함이 장어의 담백한 풍미와 어우러지면서 입안 가득 퍼지는 그 조화는 정말 예술이었어요. 거기에 생강의 알싸한 매운맛, 그리고 쌈장의 달콤하고 짭조름한 맛이 교차하듯 번갈아 느껴지며 장어 본연의 고소한 맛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더라고요. 쌈 하나에도 이렇게 다양한 풍미가 공존할 수 있다는 게 역시 제대로 된 장어의 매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또 식탐이 은근 많은 편이라서요. 그렇게 장어를 배부르게 먹고도 마지막으로 열무국수까지 추가 주문. 장어구이의 진한 고소함 뒤에 먹는 열무국수 한 그릇은 그야말로 정답이었어요. 시원한 육수에 새콤한 열무김치가 어우러져 묵직했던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맛, 딱 입가심 겸 마무리로 완벽한 한 그릇이었습니다. 장어의 기름진 풍미를 개운하게 씻어내며 마무리까지 만족스러운 식사를 선물해줬어요.